올해는 제중원창립 134주년과 3·1운동 100주년이 되는 역사적인 해입니다. 독립운동을 추진했던 주요 거점이자 3.1운동에 참여하며 중요한 역할을 했던 세브란스는 의료기관 종사자들이 대거 독립운동에 참여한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사례이기도 한데요. 이에 우리 병원은 지난 21일 선열들의 헌신과 희생을 기리고 세브란스의 역사를 되새기고자 제중원창립 134주년 및 3.1운동 100주년 기념학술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하나, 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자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세브란스 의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앞으로도 연세 의료인의 일원으로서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치과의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학교 제 한가운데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졸업을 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설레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앞으로 세브란스에 꼭 필요한 인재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2월 세브란스 주요 뉴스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는 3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